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모티브 이펙트 스텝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 박사님 말고 모티브 이펙트의 디자이너로 일하고 계시는 저희 킴디분을 <laughs> 모셔왔는데요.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킴디입니다. 오늘 같이 하게 돼서 굉장히 설레네요.
네.
같이 나오게 된 이유가 있으니까.
이유가 뭐죠?
<laughs> 너무 그런 게 있잖아요.
뭐죠?
다 날씬하고 키 크고 예쁜 모델만 보기에는 우리가 <laughs> 키가 크시고 이러니까 저한테 어떻게 매칭이 옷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 상상해도 잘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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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의외로 여자분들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 신경 많이 쓰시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딱 키가 이제 <laughs> 한국인 평균 163cm여가지고 163과 170의 조화로 지금 나오게 되었죠.
163, 킴디 씨는 163. 네, 저번에 사실 살짝 예고를 하긴 했어요. 뭐냐면 이제 메이비 언더스탠드라는 이제 모티브 이펙트에 입점되어 있는 여성 브랜드의 전에는 맨투맨과 트레이닝 바지 이 세트가 아닌 후드로 오기로 저희가 약속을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네네. 네. 그쵸. 네, 네. 저희 후드로.
자, 그러면 후드에 대한 설명을 일단 좀 해야 되는데, 네, 일단은 한번 저희 킴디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렇죠.
일단 컬러부터?
그럴까요? 그러면 일단 후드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세 가지 컬러로 지금 나와 있고요. 검정, 오트밀, 다크 그린. <laughs> 요 세 가지로 지금 컬러가 나와 있고, 저희가 일단은 오트밀이랑 검정, 블랙으로 이렇게 저희가 같이 일단은 입었는데 컬러별로 이따가 다 입어볼 예정이고요.
맞아요. 왜 오트밀을 선택하셨죠?
일단 제가 이 바지를 그 전에 바로 구매 각을 하는 바람에 <laughs>
<laughs> 그렇군요. 디자이너도 돈 주고 사야 된다는.
그 전 방송 보면서 바로 이 바지를 구매를 하는 바람에 일부러 한번 맞춰서 먼저 입어봤어요.
맞춰서. 네, 또다시 말이 많아져서.
요걸로 보여드리면서 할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오트밀로 한번 저희가 킴디님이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잘. 일단 저희가 기본적인 전체 핏은 그 전에 이제 먼저 방송에서 나왔던 이제 맨투맨 라인이랑 라인은 거의 같아요. 여기 어깨 드롭 라인 되는 위치나 이런 건 거의 같고. 그리고 지금 가장 큰 특징이 그냥 보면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요 이제 기장감이 조금 있는 편인데 입으신 거 제가 163이니까 요 엉덩이를 충분히 덮을 정도로 내려오는 기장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다 기존에 나와 있는 후드 같은 경우에는 요 주머니 라인이 조금 많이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의 디자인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를 조금 보완을 해서 요 주머니를 조금 더 높여서 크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요 지금 비율이나 요런 게 주머니가 차지하고 있는 비율, 그리고 좀 로고가 굉장히 자수로 들어가 있어서 색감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해요.
일단 원래 오트밀 같이 이제 밝은 색상에는 약간 잘 보이게 배색을 넣는데 여기는 이제 이게 무슨 색이죠?
맞아요. 맞아요. 요거를 알기 쉽게 보려면 약간 밝은 베이지?
뭐라고 해야 될까? 밝은 베이지.
근데 되게 왜 메탈 느낌 나는 그런 밝은 베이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뭐 검정 글씨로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 훨씬 깔끔하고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예쁘더라고.
이 로고가.
그리고 이제 여기 이걸 제가 <laughs> 지금 너무 따뜻한데 <laughs> 계속 모자를 썼던 이유가 여기에 있는 <laughs> 이거 때문에 계속 했었거든요.
<laughs> 이거 보여드리려고 계속 썼구나. 아, 이게 숙여주시면 제가 여기 보시면 여기 Maybe Understand라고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그쵸? 맞아요. 라벨이 또 하나 붙어 있거든요.
맞습니다. 아니 근데 김민희 이렇게 후드를 잡으니까 따뜻해요. <laughs>
저기 열기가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 이것도 좀 벗어도 되겠죠?
네, 이제 벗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맞아요.
이렇게 내렸을 때 또 로고가 보이는 귀여움. 이게 사실 제가 아까 전에 시작하기 전에 좀 설명을 들었는데 이게 이제 보세랑은 좀 다른 모자라고 해요.
맞아요.
어떤 점이 다르죠?
지금 보통은 이제 세탁을 하시거나 이러면 후드의 모자가 이게 이제 양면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떨어져서 벌려져서 그 모자의 형태가 망가지는 경우가 좀 많은데, 저희는 여기 요 머리 뒷부분쯤에 여기를 서로 안쪽에서 이어줘서 당겨도 서로 빠져나오지가 않아요.
잘 뜯어지지가 않고.
응. 그래서 모자를 빨래를 세탁을 하더라도 요런 게 뒤집어져서 망가지는 일은 좀 많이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아까 킴디님이 쓰셨는데 또 라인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네네. 요게 저희가 지금 계속 다년간 계속 후드가 기본 계속 이제 바뀌잖아요.
라인도, 네.
그거에서 가장 예쁜 라인으로 선택을 해서 저희가 또 여기에도 같이 접목을 시켰죠.
근데 저희가 디자인 하시는 디자이너 분이랑 같이 하니까 뭔가 조금 더 전문성이 있는 것 같아요.
최대한.
<laughs> 뭔가 듣지 못해. 전 박사님이랑 할 때는 많이 듣지 못했던 여성 의류를 많이
이제 같은 여자라서 더 공감될 부분들을 이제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겠죠?
맞아요. 일단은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프리 사이즈인 거죠. 아, 이거 중요하네요. 일단은 프리 사이즈, 저희가 one size로 나왔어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 전에도 그 트레이닝 세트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다 같이 코디해서 입을 수 있도록 전부 다 프리 사이즈로 one size로만 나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one size로 두 명이 같이 입은 거라서 사이즈를 체크를 좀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일단은,
네, 맞아. 요 라인도 보시면 사실 땡겨 올려져서 그런데 키 차이에서 느껴지는 원래 옷의 그 기장감은 요 정도 나거든요.
맞아요.
근데 요게 시보리가 어느 정도 조금 잡아주는 옷이다 보니까 내가 편한 위치로 이제 활동할 수 있도록 올린 다음에 팔 탁 내려도 그 위치에서 딱 잡히더라고요.
근데 여성분들이 사실 이렇게 내리는 것도 좋아하고 올리는 것도 좋아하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그걸 싫어해요. 이렇게 너무 무거워서 안 잡히고 이렇게 축 늘어지는 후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입자마자 그냥 이렇게 잡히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되게 가벼운데 내 몸 실루엣에 맞춰서 옷 핏감도 저절로 완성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죠.
맞습니다. 말하시는 게 말을 너무 <laughs> 잘하세요. 저희가 너무 말이 많았는데 <laughs> 뒷모습 좀 보여달라고.
그럴까요? 제가 뒷모습이 좀 사실 자신이 없는 편이라 가지고 돌아볼까요?
그냥 한번 네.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게 옷이 전체가 이제 <laughs> 크 펑퍼짐하다 보니까 여기가 엉덩이쯤, 요게 이제 거의 루즈 핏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게 핏이 어떤 핏이죠? 어떤 핏이에요, 이게?
요즘엔 거의 루즈 핏으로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오버한 거는 이제 모든 체형을 다 감싸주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그거보다는 약간 좁게 해서 루즈 핏으로 나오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제가 입어봤던 그 트레이닝 세트랑 이 팔 부분이 좀 달라요.
그쵸.
라인이 좀 달라요.
요 라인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게, 보시면 주름이 이렇게 이렇게 잡혀 있음으로 인해서 소매의 요 끝부분이 살짝 벌룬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 바로 요런 라인으로 타는 게 아니라 약간 보시면 통이 약간 일자 라인처럼 보이면서 인체 형태에 따라서 여기 끝에가 요렇게 벌룬을 사는데, 좀 오버한 벌룬으로 나온 것들이 요즘에 많이 있어요, 사실.
이렇게 약간 벌룬으로, 오.
근데 그렇게 되면 거기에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이 조금 많이 있으셔서 그거를 감안을 해서 조금 벌룬의 느낌은 주되 조금 적당하게 생활할 때 조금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벌룬 소매 같은 경우가 좀 잡았죠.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벌룬이 아까 킴디님이 얘기하신 게 이 벌룬이 주는 느낌이 여리여리 홀로홀로 <laughs> 여리여리 홀로홀로라고.
보이시나요? 맞아요.
<laughs>
<laughs> 요즘 가장 많이 여성 의류 브랜드나 가장 좋아하는 단어들인 것 같아요.
여리여리.
여리여리 핏.
<laughs> 맞습니다.
그게 루즈 핏과 거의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리여리한 느낌.
네. 이게 말랐든 통통하든 여자는 무조건 나보다 내 실제 체형보다 여리여리하게 보여야 돼요.
맞아요. 뭔가 이렇게 툭 떨어지면서 이 안에 내 몸은 요만큼밖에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건 다 그냥 공기다.
그렇죠.
그런 느낌.
이건 옷이고 나는 힙하려고 이거 입은 거지 결코 꽉 차지 않는다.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 한 거라. 제가 뒤를 돌아볼 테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이 기장감이나 이런 거를.
지금 보시면 지금 허리랑 골반에 한번 손 올려놔 봐 주실래요?
네.
요쯤이 지금 허리라고 보시면, 제가 보기에는 골반 끝난 부분이 한 이쯤 돼요. 그죠?
네, 맞습니다.
엉덩이 끝나는 부분. 그러면 이거를 그냥 내렸을 때는 거의 지금 170, 키가 170이라고 하셨죠? 그 정도 되시는데도 충분히 다 덮을 만한 기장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럼 웬만한 남자분들까지도 다 이제 맞는 기장 정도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키에 구애받지 않고 원하는 핏을 완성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즘에는 이제 요런 청바지에도 입으시고 레깅스 같은 거 할 때는 사실 엉덩이 안 덮이는 요런 후드 입었을 때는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요게 엉덩이가 충분히 덮이는 기장이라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근데 킴디님이 남자분 얘기를 하시니까 댓글에 지금 남녀 공용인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남녀 공용, 남자도 입을 수 있나요? 일단 이 후드를?
사실 루즈 핏들은 대부분 남자분들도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이긴 하지만 뭐가 다르냐면 여성을 타겟으로 저희가 여자분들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이런 벌룬 소매라든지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남자분들이 입기에는 조금 이질적인 느낌이 들죠.
일단 남녀 공용으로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쵸?
네네네.
이게 여성분, 여자 옷을 일단.
오로지 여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조금 귀엽게 라벨을 달아준다든지 이런 것들도 포인트를 잡은 것들이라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남녀 공용이 아닌 대신에 이제 여자들을 위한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다 들어가 있다.
그쵸.
그리고 저희가 전에 보여준 것처럼 또 이걸 뭐라고 하죠?
맞아요.
이 소매, 엄지 소매.
제가 이걸 찾아봤는데 암 워머라고 하는 게 따로 있는데 그걸 접목해서 이제 여기다 달은 거죠.
네. Arm warmer. 근데 이런 작은 디테일까지 다 있기 때문에.
단체 티를 한번 쫙 나눠 입으면 진짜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깔끔하고.
깔끔하고 컬러도 일단 너무 예쁘고 딱 3명이서 맞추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저는 3명보다 많은데.
<laughs> 친구가 많으시구나.
그러면 팀을 좀 나눠야 되겠네요.
좋다, 좋다.
<laughs> 그쵸.
그러면은 오트밀 팀 이런 식으로, 블랙 팀 이런 식으로
요거 입고 밑에 레깅스 입고 이제 다 같이 단체로 봄쯤에 <laughs> 같이 체육대회라도.
봄쯤에 좀 덥지 않으시? <laughs> 이거 있고요. 이게 근데 안에 기모가 있지 않나요?
저희 살 좀 빼야 되거든요. 네, 너무 따뜻해요.
<laughs> 그게 더워요.
사실 너무 더워요.
<laughs> 이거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저는 사실
보이시나요? 이 기모가 어떤 기모죠?
흰색이 더 잘 보이겠다, 맞죠?
아, 네네네.
이게 지금 맨투맨 나왔던 이제 트레이닝 세트 맨투맨에 나왔던 거랑 전부 다 이제 같은 라인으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게 너무 따뜻해서 사실 지금 제가 방송이 어려울 정도예요.
땀이 나나요?
여기서 후드도 너무 따뜻하고 지금 여기가 너무 따뜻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여기도 따뜻한데 이 후드 쪽이 너무 따뜻하다 보니까
맞아요. 이게 날이 많이 풀리긴 했는데 저희가 매장이 지금 난방을 틀지는 않은 <laughs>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맞아요. 사실 저 여기서 일할 때 한 4겹씩 껴입고서 일하거든요. 난로도 틀고.
여기가 추워요.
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거 하나 입은 게 훨씬 따뜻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가볍고 따뜻하다는 장점이 있죠. 물론 아우터를 입어야겠지만 밖에 나가면 이거 하나 걸쳐 입어도 괜찮고, 이 기모가 제가 트레이닝 세트 때부터 말했지만 안에 제가 티셔츠를 하나도 안 입은 건데 되게 부드러워요.
저도 안 입었어요.
부드러워서 엄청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번 색깔을 조금 바꿔서 입어볼까 싶은데 오트밀 색상 일단 너무 예쁘다고 가까이 더 보여달라고 가까이 조금 와주시면, 네, 한 바퀴 딱 돌아봐 주시겠어요?
네네. 돌아볼까요?
네, 오트밀 색상 너무 예쁘죠? 일단은 로고 부분을
저희가 입고 있는 색상 말고 요거 다크 그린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잘 보이나요? 지금 다크 그린 같은 경우에는 배색이 다크 그린 위에 이제 자수는 완전 순 백색 흰색으로 지금 자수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크 그린과 흰색이 만나면서 엄청 깔끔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로고 크기 같은 경우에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정 가운데 매치되면서 여기 모자랑 이렇게 내려서 했을 때 요렇게 딱딱 되게 안정감 있으면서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지금 디자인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크 그린 또 하시니까 제가 바로 입고 나왔어요. 어떤 것 같으세요?
진짜 느낌 다르다.
아, 다르죠? 블랙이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로고의 흰색과 다크 그린이 되면서 저희가 오트밀 전체에서 화이트 효과를 주는 것처럼 이 색상 대비 때문에 또 얼굴이 조금 더 색감이 사는 느낌이 있어요.
괜찮은가요?
생동감 있는 느낌?
저는
갈아입으시는 동안에 검정 보여드리면 지금 아까 입으셨던 컬러인데 요거는 같이 여기는 지금 옐로우 검정에 옐로우로 지금 자수가 되어 있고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후드에 라벨이랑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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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감 있게 디자인 너무 깔끔하죠. 사실 검정에 노란, 지금 제가 보니까 자수의 색상이 얹어져 있는 느낌이 요 오트밀은 같은 비슷한 계열로 얹어줌으로 인해서 조금 전체적으로 많이 차분하고 지금 요 두 가지 색상 다크 그린이랑 검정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서로 색상이 조금 대비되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훨씬 조금 생동감 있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기모를 안 기모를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검정색은 잘 안 보일 것 같고 이 색상 잘 보일까요?
<laughs> 지금 맞아요. 요걸로 볼까요? 잘 보일 것 같아요. 그죠?
엄청 부드러운 기모예요.
맞아요.
이게 안에 티셔츠를 아무것도 안 입어도 그냥 될 정도로 엄청 부들부들한 느낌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조금 더 날 풀리면 사실 외투 안 입고 그냥 요렇게만 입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저는 사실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날이 좀 풀렸길래 좀 오반가요? <laughs> 아무것도 안 입고.
아니요, 좀 많이 저희 쪽은 그렇죠.
아, 그쵸. 아, 저 울산은 이제 워낙 많이 풀려가지고 제가 가까이 가면 지금 앞에 조명 때문에 조금 밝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정도.
<laughs>
이게 실제 컬러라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좀 진한 진짜 다크 그린이에요. Deep green. Deep green이 제일 맞을 것 같아요. 네.
어떤가요?
근데 오트밀이랑 또 엄청 다른 느낌이에요. 한 번 더 설명해드리면 저희 킴디님은 163이고 보통 상의는 몇 정도 입으세요?
그쵸?
후드 입으실, 뭐 상의 그냥 입으실 때?
근데 보통 요즘 여성 의류들은 거의 위에 후드나 맨투맨 이런 거 프리 사이즈가 워낙 많다 보니까 예전에 사이즈별로 입는 옷을 치면 저도 한 5 정도가 가장 편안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보통 이게 one size긴 한데 보통 그냥 치수로 잰다면 한 몇 정도일까? 한 100 정도? 한 100에서 105?
남자분들 105까지도 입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꽉 찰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정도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기장의 넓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굉장히 넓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한번 열어주시면 이게 이렇게 옆에가 있는데 이게 오버핏이 아니라서 근데 입어도 엄청 뚱뚱해 보이거나 막 이렇게 통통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쵸?
저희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라서 여리여리한 핏도 중요하니까 여리여리 핏을 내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가오리 핏처럼, 가오리 맞나요?
그쵸. 여리여리.
Balloon fit! Balloon fit이라고 이렇게 둥그렇게 떨어지게 만든 거라서 네, 중간으로 와주세요.
사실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가오리 핏은 예전에 아주 예전에 한참 유행하던 가오리 핏은 여기가 소매가 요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네. 조금 더,
근데 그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데 요즘엔 대체적으로 조금 활동하는 게 불편하다고 하셔서 그 핏보다는 저희는 이 어깨 라인이랑 여기 옆에 허리 라인이 거의 연결이 되면서 소매가 나오니까 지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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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춘 거구나. 그래서 움직이기도 편하고,
여기 이제 여기 진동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어깨 여기가 너무 편한 거죠.
진짜 확실히 디자이너랑 다르네요.
<laughs>
감동적이에요. <laughs> 퀄리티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저희가 또 이게 저희가 다품종 소량 생산이에요. <laughs> 똑똑해 보이는.
너무 좋네요.
<laughs> 다품종 소량 생산.
맞아요. 정확했어요. 대량과 소량에서의 서로 장단점이 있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소량으로 생산하는 만큼 퀄리티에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그만큼 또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블랙 컬러를 지금 착용해 주셨고, 네, 뒤로 봤을 때, 앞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주머니에 손 한번 넣어주시겠어요?
블랙 컬러 주문 들어가 있네요.
네, 와.
보시면 요즘에 마스크 거의 필수로 쓰시잖아요. 요거 하시고 딱 요렇게 해서
힙합니다, 힙합니다.
장난 아니죠?
진짜 이 구역 힙니다. <laughs> 그럼 제가 한번 쓰고, 자, 저는 170이고요. 지금 오트밀 컬러를 입었고, 뒤에 뒷모습, 그리고 앞모습, 그리고 팔 길이도 이렇게 딱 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
얘 귀엽다.
덥죠? <laughs> 모자 한번 쓰면 엄청 더워요. 근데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모자, 아까 머리 잠깐 묶어봐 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여기 위로 약간 top으로 묶었을 때 모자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네네. 아, 네.
제가 써봤는데 그때 원래 후드가 조금 뒤가 작으면 머리를 묶으면 모자가 뒤로 이렇게 자꾸 당겨져서 엄청 불편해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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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저희가 이걸 써보니까 머리를 여기 top쯤에 지금 묶은 거죠. 여기쯤에 묶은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묶어도 모자를 써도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보시면 거의 똑같아요.
음,
<laughs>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맞아요. 역시, 맞아요. 여자들만, 여자여서 아는 디테일이죠, 이게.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사실 묶은 채로 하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맞아요.
머리가 망가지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역시 디테일을 아는,
<laughs> 친구들 보고 있니?
어깨 넓은 제가 찾던 어깨 라인. 어깨 넓은.
지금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이거 스트랩 말씀드리려다가 저희 거라서 맞아요.
아, 스트랩. 저희 또 스트랩이거든요. 이것도 맞습니다.
힙한 아이템 중에 하나라 가지고.
모티브 이펙트 안에 있는 댐프, 돈애스크마이플랜이라는 브랜드의 마스크 스트랩이라서 또 보여주려고 꼈는데 이제서야.
<laughs> 맞아요.
저희가 너무 too much talker네.
자, 인사하고 포즈를 줘볼까요?
아, 네. 일단 인사 한번, 그러면 이렇게 인사를 할까요, 오늘은?
너무 괜찮은데 옛날 아이돌 레트로 감성으로 한번 해보시죠.
아, 네, 좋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럼 저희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이제, 네, 캔디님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다음에
자, 그럼 다들 안녕!
저도요. 다음에 만나요. <laughs>
<laughs>